스타일에 있어 카멜만큼 기본적인 컬러이면서 품격을 갖출수 있는 컬러가 있을까요? 특히 가을 겨울 시즌 눈에 띄는 코트로 품격을 갖출수 있는 색상인 카멜색상은 품격을 자랑할수 있는 대표적인 색상입니다. 카멜색상은 블랙 컬러와의 조화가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카멜의 우아함과 블랙의 시크함이 만나 보는 이로 하여금 고급스러운 느낌을 전달해 줄 수 있는 색상의 조합이 완성이 됩니다. 비카멜색은 베이지 혹은 브라운 컬러와 함께 tone on tone 스타일링을 연출하면 특별한 포인트 없이 우아한 느낌을 자아낼 수 있는 패션 스타일이 완성이 됩니다. 또한 스웨이드 부츠, 어그 부츠 혹은 소가죽으로 만든 카멜 컬러 백과 매치를 하면 풍부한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으며 레오파드, 지브라무니 등 애니멀 패턴의 패션 아이템을 곁들이면 와일드한 느낌의 패션 연출도 가능합니다. 부드럽고 차분한 느낌의 색상인 카멜색상은 블랙, 화이트, 스트라이프 어느 코디에서나 제 몫을 하는 색상일 뿐 아니라 오랫동안 클래식한 느낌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아온 대표적인 색상입니다. 질리지 않으면서 오랜 세월 유행과 상관없이 많은 사랑을 받아온 카멜컬러, 가을, 겨울 셀럽과 패피들의 대표적인 이템으로 여전한 사랑을 받고 있어요. 겨울 카멜코트 하나 장만하여 따뜻하고 훈훈한 겨울을 보내시기 바랄게요. 이상 1분 스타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